1관문 배틀 아이템. 배틀 아이템은 HP potion, 회오리 수류탄, 파괴폭탄, 만능 물약을 들어주세요. 1관문에서만 만능 물약이 필수이니 그 외에 2, 3관문에선 시간정지 물약이나 아드로핀을 드셔도 됩니다. 1관문 핵심 개념. 작은 벌레들이 플레이어에게 다가와 마비독을 붙입니다. 5stack이 쌓이면 마비에 걸리니 벌레들을 잡으며 플레이해주세요. 140줄 창 장판 패턴. 보스가 하늘로 올라가 중앙으로 착지합니다. 주변에 검은색 혹은 초록색 구슬들이 생기는데 둘 중 한 개의 구슬만 부셔주세요. 이후 보스가 떨어뜨린 창 안에 검은색 오라가 맵 끝까지 퍼진 걸 확인하시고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130줄 무력화 패턴. 보스가 맞이하라 대사와 함께 기를 모읍니다.
맞이하라!
디버프 창의 디버프가 초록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할 때 만능 물약을 사용해주세요. 빨간색 디버프가 생긴 걸 확인하시고 쇠오리 수류탄과 함께 무력화 스킬을 빠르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110줄 검초 구슬 패턴. 보스가 양팔을 땅에 찍으며 하늘로 올라갑니다. 랜덤한 위치에 구슬이 생기는데 이걸 부수고 그 자리에서 보스가 휘두르는 창에 찔려주세요. 보스가 플레이어를 놔주면 검정 혹은 초록색 구슬들이 중앙으로 다가오는데 아까 본인이 먹은 색상의 구슬들만 전부 없애주시면 됩니다. 90줄 타임어택. 컷신이 나오고 보스 체력바 옆에 1분 타임 어택이 생깁니다. 1분 안에 보스의 체력을 90줄로 깎아주세요. 에스더 실리안 스킬을 사용해 빠른 딜이 가능합니다. 타임 어택이 끝나면 왼쪽으로 이동해 달리기 기믹이 시작되는데 천장에서 먼지가 떨어지지 않는 곳으로 이동하며 잡몹을 처치해주세요. 그리고 물이 해당 부분까지 차오르는 걸 확인하신 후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이때부턴 익사 패턴이 시작됩니다. 캐릭터가 물에 빠지면 먼저 스페이스바를 연타해주시고 게이지바가 움직일 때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있다가 바에 닿을 때 떼주시면 됩니다. 75줄 질병 하수인 패턴. 보스가 하늘로 날아가 질병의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큰 몹 한 마리와 벌레들을 잡아주시고 아까와 똑같이 검은색 오라가 맵 끝까지 퍼진 걸 확인하시고 창 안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50줄 히든 이난나 패턴. 보스가 양팔을 뻗으며 레이저를 쏘기 시작합니다. 이때 컨트롤 C 에스더 이난나 스킬을 사용해주세요. 그럼 히든 이난나가 발동되며 긴 free deal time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무력화 스킬도 꼭 넣어주세요. 15줄 질병의 권능 패턴. 보스가 중앙에서 알로 변합니다. 바깥에 있는 벌레 3마리를 잡아 질병의 권능 버프를 받아주세요. 종소리가 울린 후 보스에게 딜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보스의 중앙 장판은 질병 스택이 쌓입니다. 10stack이 쌓이면 즉사이니 7stack 정도가 쌓이면 잠시 밖으로 나가 디버프를 해제해주세요. 다시 종소리가 울리면 안으로 들어가 이 과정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때 밖에 발생하는 바닥 장판들은 매우 아프니 꼭 피해주세요. 발악 패턴, 보스가 진화해 재등장합니다. 보라돌이가 된 보스는 2분 타임 어택이 생기는데 보스가 나타날 빨간 장판을 확인하시면 바로 컨트롤 Z 에스더 실리안 스킬로 빠른 딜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변신한 보스의 주변 원에는 무력감 디버프가 생깁니다. 가까운 위치 혹은 먼 위치에서 딜을 해주세요. 발악 즉사급 패턴. 첫 번째, 보스가 기를 모으며 화면이 살짝 어두워집니다. 이후 보스가 랜덤한 곳으로 창을 찌르는데 즉사급 데미지가 들어오니 무조건 피해주세요. 두 번째, 보스가 하늘로 날아가 장판들을 소환합니다. 바닥에 큰 장판이 나오거나 도망칠 곳은 없다라는 대사가 나오면 빠르게 미니맵을 확인해 보스에게 달려가 카운터를 쳐주세요. 2관문 핵심 개념. 2관문부터는 플레이어에게 역병 게이지가 생깁니다. 특정 패턴들을 맞으면 게이지가 차고 다 차면 해충 상태가 되며 잠시 스턴에 걸립니다. 해충에 총 5번 감염되면 무조건 즉사이니 상황에 따라서 에스더 이난나 스킬로 게이지를 지우며 해충 스택이 쌓이지 않게 관리해주세요. 160줄 해골 수건 돌리기 패턴. 컷신이 나오며 화면이 어두워집니다. 미니맵에 해골 모양 아이콘이 생기는데 이 해골을 들고 빨간색 좀비에게서 도망쳐주세요. 1시, 5시, 7시, 11시 방향에 있는 동그라미 원에 해골을 던지면 이동속도 감소 디버프가 초기화되니 무조건 던지며 이동해주세요. 참고로 이 패턴은 55줄에 한 번 더 나옵니다. 140줄 빨간 장판 까꿍 패턴. 보스가 중앙에 빨간색 장판을 만듭니다. 안쪽 혹은 바깥쪽 장판이 3번 터지면 화면이 어두워지며 보스가 갑자기 나타나 까꿍을 시전합니다. 이 까꿍은 즉사 패턴이니 꼭 피해주세요. 110줄 그림자 숨기 패턴. 보스가 바닥에 원을 그리며 주황색 랜턴을 켭니다. 보스 뒤쪽 그림자가 안전지대로 보스의 그림자를 따라가며 밟아주세요. 보스 몸 양쪽을 보시면 초록색 해골 등불이 있는데 이 해골이 빛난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85줄 까꿍 후 히든 실리안. 보스가 아까처럼 빨간색 장판을 소환합니다. 이번에는 먼저 까꿍을 하는데 보스와 마주보는 방향으로 보스가 나타날 때 컨트롤 Z 에스더 실리안 스킬을 사용해주세요. 그럼 히든 실리안 스킬이 발동됩니다. 히든 실리안은 필수사항이 아니니 꼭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줄 발악 패턴. 보스에게 큰 파괴를 넣어야 하는 패턴입니다. 에스더 실리안 스킬을 쿨마다 사용해주세요. 각 시계 방향에서 나오는 일리아칸 분신을 카운터 치시면 에스더 게이지가 빠른 속도로 회복됩니다. 중간중간 파괴폭탄, 파괴 스킬도 잊지 말고 계속 넣어주세요. 추가 짤 패턴, 촉수 패턴. 소환된 촉수는 플레이를 까다롭게 만드니 무조건 없애주세요. 메두사 패턴. 화면이 주황색으로 반짝이면 보스의 반대 방향으로 뒤를 돌아주세요.
피자 패턴. 피자 조각 모양처럼 생긴 부분이 안전지대입니다. 이 장판 안에서 딜을 해주세요. 3관문 핵심 개념. 2관문과 마찬가지로 질병 게이지가 5stack이 쌓이면 즉사입니다. 200줄 레이저 무력화 패턴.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해 1시, 5시, 7시, 11시에 석상을 소환합니다. 먼저 단두대를 피해 안전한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미니맵에 파란 점이 없는 곳에서 주황색 빔을 맞으며 보스에게 회오리 수류탄과 무력화 스킬로 무력화를 넣어주세요. 160줄 이어달리기 패턴. 보스가 3시 방향으로 이동하며 대사를 외칩니다.
나에게 그 비천한 생명을 바쳐라.
저희는 9시 방향으로 이동해 보라색 줄을 맞으며 캐릭터와 줄을 연결해주세요. 그 후 미니맵에서 파란색 점, 모험가 AI에게 줄을 잠시 넘겨주었다가 디버프가 사라진 걸 확인하시고 다시 AI에게 이어받아 보스에게 전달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보스에게 바로 회오리 수류탄을 던지며 무력화 스킬을 사용해주세요. 140줄 별 육각형 패턴. 보스가 중앙으로 사라지며 석상들을 소환합니다. 석상을 보고 육각형이나 별 모양을 만들면 되는데 움직일 석상 앞에 다가가서 G를 눌러 방향을 조절해주세요. 검정색 줄에 닿으면 매우 아프니 주의해주세요. 석상은 총 2개 움직이시면 됩니다. 120줄 강화 패턴. 지금부턴 바닥에 똥이 생깁니다. 이 장판을 밟으면 질병 게이지가 쌓이니 되도록 피해 다녀주세요. 만약 똥이 너무 많아 이동하시는데 불편하시다면 미니맵을 확인해 등불이 있는 곳으로 이동해 G키를 눌러 내부에서 Q스킬로 알을 지워주세요. 내부에선 어둠의 악마들이 계속 쫓아오니 W스킬로 스턴을 걸거나 Q스킬로 악마들을 없애주셔야 합니다. 또한 게이지가 다 찰 것 같은 경우 G키로 잠시 랜턴을 내려놓았다가 다시 내부로 들어가주세요. 무적 상태로 인해 풀 게이지 스턴이 씹히게 됩니다. 추가 짤 패턴, 낙인 패턴, 빨간색, 초록색, 파랑색, 검정색 줄이 있는데 빨간색 줄만 멀리 떨어지고 나머지 줄은 모두 보스에게 붙어 있으셔도 됩니다. 단 초록색 줄은 바닥에 똥장판이 생기니 피해 다니면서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큰 단두대 패턴, 화살표 표시가 생기며 단두대가 지나갈 방향을 알려줍니다. 방향을 잘 보시고 단두대를 피해주세요. 해골 피하기 패턴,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하여 마법진을 그립니다. 맵 끝쪽으로 이동해 다가오는 해골들을 피해주세요. 초록색 해골은 맵 끝에서도 닿으니 조심해주세요. 연속 피자 패턴. 보스 몸에 해골들이 도는 방향을 확인하시고 그 방향대로 돌며 총 5번 피자 위에 서 계시면 됩니다. 광역 장판 슬라임 패턴. 보스가 중앙에서 큰 마법진을 소환합니다. 6시 방향 끝으로 이동해 광역 장판을 총 3번 피해주세요. 장판은 터진 곳이 다음 안전지대입니다.
이후 미니맵에 나타난 미니보스 슬라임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보스 사라지고 까꿍. 보스가 갑자기 사라집니다. 미니맵을 확인해 보스가 나타나는 반대 방향 끝으로 이동해주세요. 그럼 보스가 순간이동을 하며 까꿍을 하는데 보스가 나타난 걸 확인하시고 보스의 뒤쪽으로 피해주세요. 30줄 지형 파괴 패턴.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하여 바닥을 크게 내리찍습니다. 보스의 바로 뒤쪽 포지션이 안전지대로 뒤쪽에서 자리 잡아주세요. 그 후 보스와 함께 뱅글뱅글 돌며 딜을 해주세요. 이때 주변 잡몹들도 같이 때려주세요. 15줄까지 깎았다면 컨트롤 X를 사용해 에스더 스킬 웨이를 사용해주세요. 그럼 히든 웨이가 발동되며 일리아칸과 에네르기파 대결을 하게 됩니다. 둘의 에네르기파 빔을 맞으면 피해를 입으니 옆에 계셔서 맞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남은 체력은 에스더 웨이가 다 깎아줍니다. 끝!